안녕하십니까. 어, 개그 호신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가 흔히 뭐 헤드락이라고 하죠. 어, 헤드락이 걸렸을 때와 어, 목을 휘 감겼을 때, 목이 휘 감겼을 때 어, 빠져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헤드락이 걸렸을 때 어, 헤드락 걸어봐. 아, 아! 야, 야! 잠깐 나와. 아니, 얘기를 하고 해야지. <laughs> 자, 아파 이거. 자, 다시. 자, 이랬을 때 해봐. 아저씨발! 자, 이럴 때 아저씨발. 아저씨발. 자, 욕이 아니라 아저씨발. 다시 한번 해봐. 아, 아, 아! 아저씨발! 자, 이게 되나 안 되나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집에 뭐 동생이 있으면 이불 깔고 한번 시버, 시험을 한번 해보세요. 되나 안 되나. 자, 한 번만 더. 아저씨 발. 아, 아, 아! 꽉 해. 아, 아저씨 발! 자, 아, 너무 간단해. 아니, 헤드락이 이렇게 쉽게 풀릴 줄 누가 알았어? 자, 내가 한번 해볼게. 봐봐. 가만히 있어봐. 여기지? 여기를 요 부분으로 잡아갖고 아프면 얘기해.
응! 아! 아저씨야!
뭐? 씨발? <laughs> 다시. 아저씨 발, 아저씨 발. 다시. 자, 다시. 여기 왔니?
네.
자, 한다.
응! 아! 응! 아저씨 발!
응! 오. 자, 생각보다 너무 쉬운 거야, 이거. 너무 쉽게 빠지는 거지? 자, 이게 자네도 몰랐지, 이렇게 쉽게 빠질지.
네.
이거 뭐 이거 연습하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도 삐다다가 그냥 바로 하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해봐. 나도 신기하네. 자, 거기가 아니라 여기 꽉 눌러. 아! 아저씨 발! 자, 너무 간단해 이거. 이거 진짜 너무 간단한 거야. 자, 아저씨 발. 한번 해봐.
아저씨 발.
씨발? 아저씨 발. 아저씨 발. 자, 한 번 더 해봐. 자, 진짜 세게 한다.
네.
여기지?
네.
자, 갖고 하나, 둘, 셋.
아! 아저씨 발!
음. 세게 할수록 쉽게 빠져 이게.
자, 이 아저씨 발을 이용해서, 아저씨 발, 어? 너 발 왜 이래?
어, 저 초딩들한테 밟혔습니다.
내가 조심하라 그랬잖아. 초딩들. 초딩이 제일 무서워 요새. 나 여기 밟고 지나갔잖아. 두 번 했는데 죽는 줄 알았지. 자, 아저씨 발. 자, 욕이 아니라 누가 들으면 욕 같은데 그때 거기서 엄청난 힘이 나오는 거지. 자, 다음, 다음 뭐지?
목 휘감기.
아, 목을 누가 휘감았을 때, 어, 나 솔직히 힘들어. 대리 불러줘.
김대리! 네.
어. 고마워. 내가 요새 너 때문에 살아. 어? 좀 해봐. 자, 목을 아주, 자, 돼지 목같이 빡 감어. 돼지 목 감는 것처럼.
아, 내가 해야 되는구나.
왜들이야 정말.
<laughs> 수고 다 하겠습니다.
꽉 잡아.
아,
야, 진짜 꽉 잡아. 꽉 잡아. 자, 이때 아저씨 발. 아저씨 발이 여기를 밟아야 돼. 밟고 이때 이 손이 여기 엉덩이 부분, 엉덩이 부분을 그 가운데로 가. 거기 네가 알아서 하고 살짝 앉으면서 이건 밀어주고 밟아주면서 제끼면 된단 말이야. 해봐. 그렇지. 너무 쉽지? 너 이럴 줄 몰랐지?
네.
너무 쉬운 거야. 이게 아저씨 발이 이거 무서워. 다시 한번 해봐.
음.
아, 아저씨 발!
뭐야, 뭐야? <laughs> 자, 이거는 왜 안 되는 줄 알아? 내가 얘기했지.
어우.
이걸 해야 된다고, 이걸. 그리고 팔이, 자, 잡아봐. 팔이 여기서 감겼을 때 이 손으로 위로 밀면 안 돼. 밖으로 빼야 돼. 밖으로 밀면서, 위로 밀면 절대 안 돼. 밖으로 밀어. 발을 밟으면서
아저씨 발!
아, 발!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자, 응, 다시 서봐. 자, 여기서 밟어. 밟고 왜 자꾸 허리를 잡어. 이 엉덩이 밑으로 들어왔을 때 이 발이 돌아야 돼. 일로, 이쪽으로 돌으면서 한순간에 아저씨 발하면서 해봐.
아저씨 발!
그렇지. 오. 야, 진짜 대단해. 여기서 그 액션이, 그런 액션이. 어, 나 꼭 괜찮았어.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어. 자, 다시 한번 해봐. 아저씨 발. 아저씨 발을 잘해야 돼. 이 손이 제일 중요한 거야. 이 엉덩이 쪽으로 가운데로 들어가야 돼. 그건 다 알아서 생각들 해. 가운데로 들어가면. 자, 발을 잘 밟아야지.
아저씨 발!
그렇지. 그거는 넘어지면서 지금도 발 만졌지?
네.
왜?
아, 뭐요?
그래, 그래서 아저씨 발이야. <laughs> 알았어? 자, 음, 자, 오늘 날씨가 이거 무진장 더워. 가만히 있어도 막 쭉쭉 빠지지? 자, 이 아저씨 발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람 발을 밟고 돌아가면은 사람이 온통 신경이 여기 쏠려. 밟고 있을 때 이거를 갖다가 이쪽으로 밀면은 더 쪼여지면서 돌아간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바깥으로 빼버리면 사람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때 엉덩이를 쑥. 이해했어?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이게 중요하다고. 이게. 이거. 응? 이거. 자, 한 번 더 해봐.
예?
어, 그러면 나.
아, 아저씨 발!
예.
그렇다고, 그렇다고 또 발까지 들 건 뭐야. 자, 요번에는 완강하게 버티는 거야. 넘어가면 안 돼, 너는.
네.
응, 해봐.
아우, 머리가 띵한데.
야, 공, 공격하는 사람이 안 넘어가려고 버틴다는 게 이게 웃기는 거지. 그럼 버텨봐.
아.
아, 씨.
버텨야 돼. 절대 넘어가면 안 돼.
어. 아저씨! 아저씨 발!
실패, 실패. 한 번 더.
아, 아저씨 발! 아!
더 앉아, 더 앉아.
아저씨 발!
자, 왜 안 넘어갔냐면은 마지막에 똥침이 약한 거야. 똥침은 제대로 넣었어야지. 똥침 한 방이라도. 자, 일어나봐. 자, 다시 잡아봐. 다시 봐봐. 자, 여기서 그 발을 밟어. 밟으면서 이게, 이게 방송에서 좀 그렇지만 알아서 가운데로 들어가. 하고 이쪽 다리가 뒤로 빠지면서 살짝 앉으면서 미는 거야. 해봐. 그렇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자, 이게 우스운 것 같지만은 발 밟고 돌아가면은 이 공격한 사람이 일단은 잠깐 동안 기술을 못 써. 그러니까 발을 확실히 밟고 돌아가면 돼. 그때 반드시 외쳐야 되는 게 아저씨 발. 알았어? 욕이 아니야. 아저씨 발. 자, 해봐.
어. 아저씨 발!
우와.
음, 그렇지. 어휴, 발 괜찮아?
<laughs> 꽤 나오는데요.
응? 때가? 응. 자, 대리 수고했어. 응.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뭐 몸빵의 달인이야. 자, 자, 이런 그 약간 우스워 보이지만, 어? 실제 상황에서 충분히 가능하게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에 나오는 기술들은 우리가 사전에 다 테스트 해보고 실제 상황에서 쓸 수 없나 있나를 어, 사전에 다 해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어, 기술, 운동을 많이 했던 사람도 더 쉽게 하지만 운동을 전혀 못하는 사람들은 어, 조금 더 연습을 한 다음에 하면은 아마 쉽게 어, 방법을 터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저씨 발이라는 어, 욕은 아니고 뭐 재밌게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유의할 점은 음, 헤드락 걸어. 이 걸었을 때 이 팔을 바깥으로 빼야 된다는 거지, 안으로 넣지 말고 이렇게 바깥으로, 저 바깥으로 밀어내셔야 된다는 거하고, 아까 목을 잡혔을 때도 이때도 이렇게 밀지 말고 바깥으로 빼야 된다는 거지. 바깥으로. 어, 이 점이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이 점만 유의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아저씨 발.
노발, 대발, 개발.